팬으로서 좀 많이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해결이 가능하실까요?
새끼야! 참고 살아요! 안녕, 유튜브 구독해. 유튜브 친구들 안녕! 오늘의 컨텐츠는 고객센터 시청자 전화데이트입니다. 최근에 우리 시청자분들이 불만사항이 많아진 것 같아가지고 제가 그거를 좀 수용하자는 차원에서 이렇게 고객센터를 열게 되었고요. 요즘에 어, 나한테 불만이 있는 인간이 잡것들이 너무 많아진 것 같아요. 이거 빨리 내가 고객센터로 해가지고 잘 혼내서 보내드릴 테니까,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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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듣고 수용할 테니까 이렇게 전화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거기 짜장면집인가요?
여러분, 여기 고객센터예요. 고객센터. 불만사항을 말씀해 주셔야 돼요. 불만사항을. 네, 여보세요. 사랑합니다, 고객님.
아, 제가 요새 좀 불만이 많아가지고 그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려고 하는데,
네네네, 고객님.
저희 그 방송 그 지각 문제에 대해서 제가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표정이 좀 많이 안 좋아지시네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네, 고객님 말씀하세요.
저번 변발 사태 때 이후로 약간 좀 노력하시는 모습이 보이는 것 같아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좀 기대를 많이 했거든요. 근데 이제 어제 말씀하시는 뉘앙스는 약간 그런 노력을 조금 포기하시는 것 같아서 팬으로서 좀 많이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해결이 가능하실까요?
새끼야! 아니, 지가 어떻게 맨날 안 한다고 안 하지 않았잖아! 요! 어쨌든 참고 살아요!
좀 참을 수 있는 부분이었으면은 저희가 이렇게까지 안 할 텐데, 그 트수분들의 목소리를 피드백을 받아서 수용을 해주신다고 하니까 제가 한번 총대를 한번 메고 이렇게 제안을 드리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고객님, 이리 와봐요.
네? 네.
가까이.
네.
자, 사랑합니다, 고객님. 안녕하세요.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건의사항이 두 개가 있는데요.
아, 네네, 고객님 말씀하세요.
첫 번째로는 왜 이렇게 아픈 거예요?
자, 몸이 아픈 거를 불만사항이라 그러면은 그거 어떻게 주, 죽을 수는 없잖아요.
아니, 조심하셨어야죠. 맨날 배달시켜 먹고 운동도 안 하고 집에서 뒹굴기만 하고 지각만 하고 이러면은 당연히 몸이 안 좋아질 수밖에 없죠.
예, 근데요.
그 몸이 안 좋아지면서 집에서 많이 쉬셨잖아요.
예?
네, 산책도 하면서. <laughs> 근데
예? <laughs> 왜 웃어?
아니, 살이 많이 찌.
뭐라고요? 살이 많이 쪘다고요?
네, 그게 두 번째 사항이고, 그래서 그 해결책을 다이어트 룰렛 그 청산을 이번 달 안에 하시는 게 어떠냐고.
아, 다이어트 룰렛은 이거 요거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
이거 죄송한데 우리 고객님, 저도 이거를 빨리 청산해드리고 싶지만 이거 이번 달 안에 하는 순간 제 다리가 없어지거나 죽거나 더 아파지거나 할 것 같아요.
아니, 가능해요.
아니 아니요. 그러니까 이거 고객님 고객님이 같이 도와주라고요!
아니, 가능해요.
같이 도와주시겠어요, 고객님?
아니요.
자, 고객님 안녕하세요. 사랑합니다.
그 방송 중에 그 트름을 너무 많이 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아, 네, 고객님.
너무 더러워요.
아, 아유, 죄송해요.
아, 에바예요.
아, 어떡해요, 그러면.
그리고 두 번째 말씀드려도 되나요?
네네.
그리고 그 방송 중에 너무 살인적인 애교를 하셔가지고 보기가 너무 힘듭니다.
아, 그 너무 살인적인 애교라 하면 너무 귀여워서 심장이 아파서 그러신 건가요?
아, 너무 막 살인적으로 막 그렇게 몇 개월 정도로 해버리면 저희가 좀 보기가 많이 힘들어요.
네, 씨, 시켜.
그리고 아니 오버 왜 플래티넘으로 떨어지신 거예요?
그래서 오늘 승급했잖아요. 왜? 아니, 고객센터를 만만하게 보지 마세요. 말을 예의 있게 하라고요.
오버워치 그 플래티넘으로 떨어지셔가지고 아, 오버워치 이렇게 못하지 생각 들어가지고.
그거는 지금 그냥 그건 그냥 인신 공격이잖아, 이 새끼야. 아, 네, 사랑합니다, 고객님. 뽀구미 방송국입니다.
안녕하세요. 여기, 여기 그 미슐린 본사인가요?
미, 아니요, 아니요. 뽀구미요, 뽀구미.
아, 여기 타이어 질이 좋다고 했어요.
나가, 이 새끼야. 예, 사랑합니다, 고객님. 뽀구미 방송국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너 근데, 아씨, 프사 안 바꿔둘래, 너?
안 돼요.
프사 바꿔라. 아, 뭐야! 뭐야, 비웃고 왜 끊어! 어, 미쳤나봐. 진짜 기분 나쁘네? 내가 먼저 끊기 전에 먼저 끊지 마세요! 네, 뽀구미 방송국입니다. 사랑합니다, 고객님.
아, 네, 거기 방송국이죠. 텔레비전이 안 나오잖아요. 예?
아이씨, 텔레비전을 사!
텔레비전이 안 나와요. 고쳐줘요, 이거.
사, 이 그지야, 사! 사랑합니다, 고객님. 뽀구미 방송국입니다. 안녕하세요.
요즘 모니터를 샀는데 모니터가 불량이라서 좀 고칠 수 있을까요?
아니. 아, 고치든지 말든지 그지야.
아니, 다른 사람 방송 볼 때는 모니터가 멀쩡한데 왜 뽀구미님 방송 볼 때마다 왜 고장나죠? 이상한데?
너가 모니터를 내가 나올 때마다 때려 부수나 보자, 자식아.
아니, 아, 그 목줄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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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녕하세요. 뽀구미 방송국입니다. 사랑합니다, 고객님.
안녕하세요.
네.
요새 들어서 방송에 대한 그 질이 점점 낮아지는 것 같아서.
그럼 해봐! 그럼 해봐! 보지 마! 이게 지금 불만사항이야! 불만사항이야! 보지 마! 아, 왜 자꾸 전화해요, 이 자식아!
뒤에 무민 좀 다시 세워주세요.
세워드렸어요.
됐어요. 갈게요.
아, 미친놈인가? 네, 뽀구미 방송국입니다. 사랑합니다, 고객님.
자꾸 예쁜 척 하시는데.
예쁜 겁니다, 고객님.
예, 예쁜 거겠죠. 네, 그, 그리고요.
아, 그렇게 어물쩍 넘기지 마시고요.
그리고 콘텐츠 하실 때,
팩트는 짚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우리 사랑하는 고객님.
예, 예, 예쁘죠, 예.
아, 예쁜 거는 예쁘죠? 예, 예가 아니고 뽀구미 예쁘다고 생각하시나요?
아, 대답을 해! 네, 사랑하는 고객님, 뽀구미 방송국입니다. 건의사항 있으신가요?
아, 제가 얼마 전에 방송을 보다가 주름이 너무 신경 쓰여서 혹시 에이에스 같은 거 가능한가요?
네. 네, 고객님 안 됩니다. 하다가 죽을 수도 있어요. 목에 칼 대면 안 되거든요.
아. 뭐 칼 말고 그 주름 개선 크림이라고 그런 것도 있는데 저도 목주름이 있어가지고 한번-
네. 아, 그러면 본인도 바르고 계신가요?
예, 좀 괜찮아진 것 같아서 예.
어, 진짜로? 아, 근데 팩트를 말씀해드리자면 제가 목주름이 개선되면 안 돼요.
아, 그런가요?
목주름이 개선되면은 돈을 못 받기 때문에 이게 목주름이 저한테 밥줄이거든요.
아, 그리고 아, 요즘 계속 이중인격이 막 나오시더라고요.
네, 그래요?
예, 예, 그런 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아, 그거 해결 방법이 있어요. 눈가를 뽑아!
예?
눈가를 뽑아서 보지 마세요. 그거예요.
시청자분들 그 나락 한 번씩만 쳐주세요.
아이씨. 하지마! 진정해! 기다려! 네! 사랑하는 고객님 안녕하세요. 뽀구미 방송국입니다.
앞서 이야기가 나왔는데 좀 지각대에서 이야기를 하는데
왜 이렇게 지각 가지고 뭐라 하는 사람이 많아! 좀 봐줘라! 어! 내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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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뭐 세 시간씩 지각했어!
아니, 당신이 늦어놓고 그거 그렇게 당당하게 이야기하시면 왜 그렇게 당당 왜 그렇게 당당하신지 모르겠다니까요.
야! 내가 공지도 하고 늦을 것 같다고 말했잖아! 내가 뭐 얼마나 많이 늦었다고 나한테 그래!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나한테 뭐라 그래! 내가 뭐 그렇게 잘못했어! 저 그냥 봐주세요!
아, 본인이 늦었으니까 늦었다고 대해서 말하는 거지. 그게 뭐 잘못된 거예요, 그게?
어쩌라고요! 그럼 늦게 오시면 되잖아요! 내가 늦게 켰으면 늦게 오세요! 짜증나. 안 받네. 네, 사랑합니다, 고객님. 뽀구미 방송국입니다.
왜 자꾸 지각을 하세요?
내가 뭐 언제까지 계속 미안하다고 해야 돼!